오늘의 한문 동몽선습 해설입니다. 석자의 대순이 부안모언하여 상욕살순이언을 순이 극해 이효하사 정정예하여 불격간하시니 효자지도가 어사지이로다. 공자왈 오형지속이 삼천이로되 이제 막대어부료라 하시니라. 한자의 뜻과 음을 보겠습니다. 예석, 놈자, 큰대, 순임금 순, 아버지 부, 왕고할 완, 어머니 모, 어리석을 언, 맛볼상, 하고자 할 욕, 죽일 살, 무리속, 순임금 순, 이길극, 화할해, 써이, 효도효, 기모를 정, 기모를 정, 별예, 안일불, 격식격, 간음할 간, 효도효, 아들자, 갈지, 길도, 어조사어, 이사, 이럴지, 어조사의, 구멍공, 아들자, 가로왈, 다섯오, 형벌형, 갈지, 무리속, 일천, 석삼, 일천천, 말렬이, 허물제, 없설막, 큰대, 어조사어, 안일불, 효도효. 석자의 예석 놈자, 놈자는 여기서는 어조사자. 옛날에 대순이 큰대 순임금 순, 위대하신 순임금이 부완모은하여 아버지 부 왕고완 어머니 모 어리석을 언, 여기서는 모질언. 아버지는 완고하고 어머니는 모질어. 상욕 살순이언을 맛볼상, 여기서는 일찍이 상, 하고자 할 욕, 죽일 살, 순임금 순. 일찍이 순을 죽이려고 죽이고자 하였다. 순이 극해이요하사 이길극 하할해 써이 효도효. 이길극은 여기서는 능할 극, 능히 효도로서 화합하여 정정예하여 기모를 정, 여기서는 나아갈 정, 나아갈 정 별예, 여기서는 다스릴예, 정정 꾸준히 다스려 불격간하시니 안일불 격식격, 여기서는 이럴격, 간음할 간, 여기서는 간악할 간, 간악한데 이르지 않게 하셨으니 부모의 잘못을 꾸준히 다스려 간악한데 이르지 않게 하셨으니 효자지도가 효도효 아들자 갈지 길도 효자의 도리가 어사지로다. 어조사어 이사 이럴지 어조사의 이처럼 지극하였다. 공자왈 공자께서 오형지속이 다섯오 형벌형 갈지 무리속 오형의 제목이 삼천이로되 삼천가지인데 이제 막대어 불효라 하시니라. 말렬이 허물제 없설막 컨대 어조사어 안일불 효도효. 제가 막대어 뭐뭐보다 더 큰 것이 없다. 불효. 제가 불효보다 더 큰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다.
정리하겠습니다. 석자의 옛날에 대순이 위대하신 순임금이 부안모은하여 아버지는 완고하고 어머니는 모질어 상욕 살순이언을 일찍이 순을 죽이려고 하였다. 순이 극해 이호하사 순은 능히 효도로서 화합하고 정정예하여 꾸준히 다스려 불격간하시니 간악한데 이르지 않게 하셨으니 효자지도가 효자의 도리가 어사지이로다. 이처럼 지극하였다. 공자왈 공자께서 오형지속이 3000이로되 오형의 제목이 3000가지인데 이제막대의 불효라 하시니라. 제가 불효보다 더 큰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다. 감사합니다.